나이 일흔아홉. 사람들은 나보고 이제 쉬엄쉬엄 하라고 하지만 나는 이놈 핸들만 잡으면 다시 청춘이 돼. 사십 년이야. 이 핸들 하나로 우리 자식들 대학 공부까지 다 시켰지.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 손에 목숨 맡긴 승객이 몇만 명인데 눈 감고도 갈 수 있는 길들이야. 이놈은 그냥 쇳덩이가 아니야. 내 다리고 내 친구고 먼저 간 집사람 보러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지. 이 차 안에서만큼은 나는 아직 세상의 왕이야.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 없는 나만의 왕국이라고. 그날은 아들놈을 태우고 마트에 가던 길이었어. 골목에서 나오는 자전거를 피하려다 화들짝 놀라서 브레이크를 좀 세게 밟았지. 사고가 난 것도 아니야. 그냥 좀 놀랬을 뿐이지. 집에 오자마자 아들놈이 나보고 위험해서 더는 안 되겠다며 키를 내놓으라는 거야. 내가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쳐준 아들이 이제는 나보고 운전대를 놓으라고 소리를 지르더군. 싫다고 했지. 이건 내 차고 내 인생이라고. 그랬더니 이놈이 내 손에서 힘으로 키를 빼앗아갔어. 사십 년을 잡았던 이 핸들을 아들놈한테 그렇게 허무하게 빼앗겼어. 다음 날 병원에 가야 하는데 아들놈이 내 차를 몰고 왔더군. 그리고 나보고 조수석에 타래. 평생을 운전만 하던 내가 내 차 조수석에 앉아 있으려니 기분이 참 이상했어. 창밖 풍경은 똑같은데 모든 게 다르게 느껴졌어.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짐짝처럼 실려가는 기분. 이제 나는 더 이상 내 인생의 운전사가 아니었지. 자식들은 나를 안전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몰랐을 거야. 그놈들이 내 손에서 빼앗아간 것이 고작 쇠붙이 열쇠가 아니라 내 남은 인생 전부였다는 걸. 핸들을 잃어버린 운전기사는 그저 마지막 정류장을 기다리는 늙은이일 뿐이니까. 아버지의 마지막 자존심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저희 시니어스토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해 주세요.